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닿은 사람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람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저만을 위한 작은 크루즈. 이 클로톡과 함께 저는 세계적인 열대우림의 심장부로 들어섭니다.
Apa kabar? Selamat siang.
보르네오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섬. 그 섬 중 인도네시아 영인 지역을 칼리만탄이라 부릅니다. 광활한 열대우림과 습지, 그 사이로 끝없이 이어져 흐르는 강. 칼리만탄의 숲은 1500여 종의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는 하나의 거대한 생태계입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보이시죠?
몇 시간쯤 들어왔을까요? 숲이 점점 우거지고 그 안의 동물들도 하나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원숭이, 이건 칼리만탄에서만 산다는 코주부 원숭이입니다.
지금 저기 코주부 원숭이인데 이제 코가 큰 친구가 수컷 대장이고, 그리고 나머지 암컷들은 코가 이제 작죠.
흉내가 어설펐을까요? 녀석은 눈길 한번 주지 않습니다. 토탄 늪지대에 자리한 이 숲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큰 숲으로 멸종위기에 처한 유인원들의 서식지로도 유명합니다.
숲이 워낙 크고 깊어 여행객들은 정해진 포인트로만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이 숲은 아시아의 허파로도 불립니다. 늪지대의 식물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썩어가는 동안 탄소를 빨아들이고 그만큼 산소를 내뿜기 때문입니다.
Wow. Yeah, that is feeding place. Feeding place.
그런데 오랑우탄은 이곳을 어떻게 찾아올까요?
저는 어떻게 나타날지 되게 궁금해요. <laughs> 이렇게 타잔처럼 휙 올지, 아니면 멋있게 걸어올지, 아니면 은밀하게 쑥 올지.
소리에 제일 먼저 응답한 건 긴팔 원숭이. 그리고 잠시 후 사람들이 기대하던 오랑우탄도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저기 봐요, 저기, 저기. 나무에서 오고 있죠. 저기.
나무를 타고 찾아온 건 어미와 새끼 오랑우탄. 멀리 떨어진 급식대까지는 나무를 이용해 다리도 놓는 녀석들. 실제 오랑우탄의 지능은 5살 아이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오랑우탄은 어린 새끼를 7년 동안 본다고 그러는데 그 기간에 있는 어미랑 애긴가, 새끼인가 봐요.
야생에서 만난 오랑우탄 모자. 사람들은 혹시 도망이라도 갈까 모두 숨을 죽이고 조심조심 지켜봅니다. 덩치가 훨씬 큰 수컷의 등장입니다. 여행객들이 수컷을 만날 수 있는 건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오늘은 운이 좋은 날입니다.
수컷에 보면 암컷과 달리 이렇게 뺨이 좀 두툼할 거예요. 여기를 치크 패드라고 그래요. 이게 클수록 더 위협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크면 클수록 대장인 셈이죠.
치크 패드가 있어 얼굴이 커 보이는 수컷과 달리 암컷은 그에 비해 얼굴이 작아 상대적으로 왜소해 보입니다.
오랑우탄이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숲이 필요합니다. 오랑우탄은 말레이어로 오랑은 사람, 우탄은 숲을 뜻합니다. 숲의 사람 오랑우탄. 이곳에 와보니 왜 그들이 숲의 사람으로 불리는지 알 것 같습니다. 어린 새끼를 데리고 다니는 어미의 이름은 베타. 이렇게 오랑우탄을 손에 잡힐 듯 가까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저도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laughs> 아니요.
오랑우탄이 다가와 제 손을 덜컥 잡은 겁니다.
네. 갑자기 나타났어요? 네. 갑자기 저를 잡아요.
소나기 힘이 어찌나 센지 뿌리치기도 힘듭니다. 오랑우탄은 사람이 먼저 공격하지 않으면 그리 위험한 동물은 아닙니다.
아, 정말 놀라운 경험인데, 이 잡는 힘이 엄청 세요. 그래서 이래서 나무를 타는구나.
놀란 관리인이 녀석을 불러 세웁니다.
Peta.
베타, 베타, 베타,
Iya, peta. Eh, jangan. Ini memang sering nakal ini.
<laughs> 베타, 집에 가자, 베타. 베타, <laughs> 이 strong. 오,
Ini sering.
어떡해.
Angry, angry.
Iya. Yes.
근데 이제 자극을 하면 안 되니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곳은 오랑우탄 재활지역. 사람 때문에 살던 숲에서 쫓겨나거나 새끼 때 어미를 잃어버린 오랑우탄들을 거두는 곳입니다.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베타를 보내는 길, 왠지 마음 한쪽이 애잔합니다.
되게 되게 그 딱 완전 그 눈빛이 그 뭐 감정이 담겨 있는 거예요. 널 해치지 않을 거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뭔가 이제 좋아하는 눈빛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겁도 나지만 약간 안심도 되고 그러면서 또 겁도 나고 그런 시간이었어요. 안녕. 좋은 경험 시켜줘서 고마워.
짧은 순간이었지만 잊지 못할 만남. 그 만남을 뒤로하고 탄중푸틴을 떠납니다.